안녕하세요, 율봉이입니다. 이번엔 택포 15,000박 율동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떡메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칠윤님 출처 체리 체크리스트, 그다음 토끼땅콩님 출처 붕 영수증, 그다음에 하이콩님 출처 2권, 그다음은 레사샵 출처 약국 떡메 이렇게 2권 들어가고요. 이렇게 총 6권이 들어가요. 그럼 수봉에 넣어줄게요. 네, 이렇게 떡메를 소개해줬고요. 그 다음은 인스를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빅미님 출처 한 세트, 다음 이건 출처 모르는 인스 이렇게 총 2세트입니다. 다음은 레사샵 출처 한 세트, 바라서님 출처 산타소녀 한 세트, 포용덕후님 출처 한 세트, 칠률님 출처 이렇게 총 2세트인데요. 한 개는 무소지고 한 개는 투명이에요. 그리고 이건 출처 모르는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이건 레사샵 출처 네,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다음은 이것도 레사샵 출처 한 세트, 이건 면면님 출처 한 세트, 이건 칠률님 출처 한 세트, 이건 출처 모르는 것 한 세트, 이건 니츠님 출처 한 세트, 이건 칠률님 출처 한 세트, 이건 바라서님 출처 한 세트, 그리고 이건 바라서님 출처 마음 그리기 메시지 이렇게 또 한 세트씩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 칠률님 출처 한 세트, 이것도 칠률님 출처 한 세트, 이것도 칠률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옾챗방에 들어와 주시고요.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